다온이 어디 갔지? 다온이 어디 갔지? 우와, 아빠다.
아이고, 머리 조심. 안녕, 머리 조심해.
오, 여기 있었구나.
<laughs>
여기 있었네.
아까 하나도 안 찍히고 있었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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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어머, 진짜?
어.
아까워라. 너무 귀여웠는데.
아가 왔네. 아가 왔네. 어. 아가 안녕 해. 아가 안녕.
나이 뽀뽀했어? 아가한테?
아이고 아이고.
어이, 어이. 어, 아빠도 가? 아빠랑 거기 너무 낮은데. 여기 아빠 어떻게 가? 아, 아, 아.
엄마.